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김서연 사무국 인턴 기자. 마스터카드, 마스터카드는 예술, 스포츠, 정치, 환대, 금융 서비스 등을 아우르는 업계에서 세계에서 가장 영감을 주는 여성 리더들의 여정을 모아 커피 테이블 책으로 Lasting Legacy Honoring twenty-five Visionaries to Celebrate twenty-five Years of Priceless, 지속되는 유산 프라이스리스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스물다섯 명의 비전가에게 바치는 경의 라는 제목의 책을 공개했다. 이천이십삼 년 여성의 달에 출시된 이 책은 사반세기 동안 사람들을 그들의 열정과 연결해온 마스터카드의 유명한 프라이스리스 플랫폼의 이십오 주년을 기념한다. 마스터카드는 모두를 위한 더욱 공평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 프로젝트는 기회를 열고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을 기념하는 회사의 최신 이정표를 표시한다. 이 책은 이러한 선구자들의 역할을 탐구함으로써 독자들이 자신의 삶과 커뮤니티에서 행동을 취하여 성별 격차를 좁히고 더욱 포괄성 있는 미래를 만들도록 영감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유산 작품은 다음을 포함한 여성의 여정과 그 영향을 강조한다. 에마르 개발이사회, 이마 Development Board, 부회장 및 스마트 두바이, 스마트 두바이, 전 창립 이사장 아이샤 빈트 부티 빈 비시르, Her Excellency 드라이브. 아이샤 빈트 부티 빈 비시, 체스의 전설인 노나 가프린다슈빌리, 노너 게이프린다슈빌리, 이집트 여성 국가위원회, Egypt's National Council for Women, 회장 마야 모르시 박사, 드라이브. 마여모시, 무언가라 모아라크, 라호 머헤럭, 사라스 백, 세러 에스 베그, 의 설립자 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사라 베이던, 세러 베이둔, 박애주의자 기업가 및 모델 제시카 카하티, 제시커 카허우티, 에미리트 네이처 더블유더블유에프, 에머러츠 네이처 더블유더블유에프, 사무총장 라일라 모스타파 압둘라티프, 레일러 머스타퍼 아브둘러티프, 우크라이나 디지털 변환부 유로통합, Euro Integration at the Ministry of Digital Transformation of Ukraine, 담당 차관 발레리 요난, 벌레려 아이오넌 및 우주비행사 및 엔지니어인 나오코 야마자키, 나오코 야마자키 등 마스터카드 동유럽 중동 및 아프리카 마케팅 및 커뮤니케이션 담당 수석 부사장 비아트리스 코나키아, 비어트리스 커나키어는 이 책은 우리의 진정한 사랑을 담은 작품이며 전 세계에서 진보를 주도하고 지역 사회를 고양시키는 여성들에 대한 증거이다.
지속되는 유산의 이야기가 성별에 관계없이 독자들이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다음 세대에 영감을 줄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우리의 희망이라고 말했다. 지속되는 유산 프라이스리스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스물다섯 명의 비전가에게 바치는 경의는 회사의 꾸준한 변화와 변화하는 소비자 세계를 반영하기 위해 발전해온 마스터카드의 프라이스리스 플랫폼의 진화를 상징한다. 책 구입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전체 인터뷰를 읽으려면 여기 에이치티티피에스 미스터 씨디 삼 조니코를 방문하여 읽어볼 수 있다. 사진 멀티미디어 자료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비즈니스와이어 점 컴 뉴스 홈 오천삼백삼십육만 천구백십 엔 본 보도자료는 해당 기업에서 원하는 언어로 작성한 원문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이다. 그러므로 번역문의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서는 원문 대조 절차를 거쳐야 한다. 처음 작성된 원문만이 공식적인 효력을 갖는 발표로 인정되며 모든 법적 책임은 원문에 한해 유효하다. 출처, 에토스와이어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에스, 인베스터, 마스터카드 점 컴 오버뷰.